여러분들 차라리 돌잡이로 갈까요?
오케이, 돌잡이 가자.
돌잡이니깐 추가해야.
이야! 아, 너무 좋죠. 아, 사사님 또 십만 원 선입금. 와, 콜. 빠르게 이 킬 하면 십일만 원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빠르게 이 킬. 아, 잠시만, 이거 돌잡이를 이 킬하고 다시 총을 먹을게요 이러면. 아, 근데 어차피 처음 보는 총으로 싸워야 되는구나. 많이 오나? 총.
오케이.
일 분 삼십 초. 와, 이거 언제 왔노 일로. 성공. 돌잡이 그대로 하면 되지 케이투로?
미션 성공.
아, 살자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해? 차를 찾아서. 어, 오토바이 있네. 근데 두 번째 킬하네. 나 진짜 사운드 안 들렸어 하나도 여러분. 잘못하면 나도 뒤질 뻔했어. 살벌하네. 어디서 었지? 아, 나 차 찾아야 되는데. 아, 거기야? 아, 보인다. 엎드려 쏘고 있네.
후배기가 사상처럼 거리는데
야, 터지겠다 이 자식아. 아, 타이어 깨졌네. 에반가? 에바네. 아, 제발. 어제 대탄 없다. 대탄 없다. 좀 안전하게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네 이거. 붙어야겠다. 오! 휴. 와, 진짜 위험했다 이거는. 와, 차를 찾아야 되겠다. 이쪽으로 와서 얘 있던 위로도 가보고. 아, 얘 차 없었네. 아, 제발 한 대만 진짜. 차 한 대 있어야 돼. 오케이, 붙어있다. 어차피 뭐 목적 in circle만 치면 되니까. 앞집 항아리는 털렸나? 그대로 있네 항아리. 깨봐야죠. 나이스. 와, 이거거든. 이거 원하고 온 거거든. 와, 여기가 중심이에요. 이거 완전 저 전쟁터겠는데? 아, 근데 포토를 타고 가야 된다고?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저기 붙을 때.
안녕하세요.
어, 뭐야? 어? 갑, 갑자기? 어, 연료통 있지! 야, 난 연료통 있지.
얘도 어디서 썼어 방금? 어디? 아, 안에서, 아니 안에 있네?
학살 중입니다.
보인다. 한 대 맞았죠? 오오! 어, 씨, 핵이야? 어, 나이스. 날 보고 있냐 왜? 옆에 맞으면서? 어? 상도덕이 없네 애들이. 언덕 뒤에 있어요. 언덕 잡아야겠는데? 나이스. 어, 삼뚝 나이스. 휴. 아니 이런 씨. 전면에 포니 한 대 세웠죠? 싸우고 있네 여기. 얘를 쌩 까고. 오, 얘 죽은 거 같은데? 얘 죽은 거 같은데? 죽었죠? 여기 돌이랑 건너편 하나인데? 뭐야 이쪽 아니야? 나한테 수류탄 날아올 거면 저쪽이어야 되는데? 어, 저기네. 아, 이걸. 아, 이렇게 죽는다고 또. 아, 어? 찾아보면 끝이다 이거. 아, 너무 아쉽다 진짜. 아, 이걸 씨 리드 샷 머리 맞아가지고. 아, 턴 돌 때 속력이 너무 안 붙어가지고. 아, 아 진짜 아쉽다. 아, 이때 이거 죽었으면 레전드인데. <laughs> 림보님, 저 언덕에서 죽은 사람입니다. 핵인 줄 알았는데 군림보님이시네요. 아우, 아니면 저 또 뽀록이 또 터져가지고요. 또 컴마왕 쓰면 한 번씩 뽀록 터지거든요. 역시 컴퓨터는 컴마왕. 아, 진짜 아깝다. 씨. 어, 진짜 잘했는데. 초반에 그냥 바로 올라갔죠 제가. 어, 이때 이 친구 대치 중이었네. 아, 이때 이 친구 이쪽 째다가. 어, 잠시만, 얘 시야가 왜 이래? 일단 뭐 내가 죽였으니까 무시하고. 와, 얘 진짜 소리 안 들렸어요 여러분.
<laughs> 어, 얘는 좀 너무 과감했지 않나. 아, 여기 뭐 하이패스를 여기로 지나가려고? 응, 어림없지. 야, 너 에미사구라고 너무 대놓고 하는 거 아니냐? 너무. 어, 이때도 진짜 위-, 이 친구 진짜 위험했어. 이때도 얘가 앞으로 붙여줘서 망정이지 안 붙고 뒤로 빠졌으면은 더 위험했어요. 내가 안 보이게 뒤로 놀 수 있어가지고.
와, 풀숲 언덕에 숨어 있었는데 그걸 보시네요.
어, 방금 이분이신가? 설마? 이분이신가? 자, 보자. 하나씩 보자. 아까 지나갈 때 쏘았던 그 사람 아닌가? 아, 얘는 핵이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을 것 같아. 핵이네. <laughs> 얘는 핵이네. 어, 얘는 핵이네. 아, 이때 이때 겁나 잘 쏴. 이거 킬 뺏겼죠 얘한테. 아니, 이 사람 나까지 죽이고 킬까지 뺏은 거야? 아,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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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는 거네. 나 근데 얘 생각도 못했어 여러분. 혹시나 해서 그냥 연막 까고 파밍한 거였거든? 얘도 케이투네. <laughs> 아, 이까지는 좋았는데 이까지는 아, 여기서 도는 턴 도는데 이거를 아! 아! 보자 한번. 아, 이거를 이것만 안 맞추셨어도 진짜. 어, 이제 살짝 횡복회로 돌렸거든요. 차 소리 들리자마자 바로 이제 체념했습니다 여러분. 바로 체념했어요. 아, 이때 죽었으면 레전드인데 진짜. 아, 저거 차 그 저거 죽었으면 레전드인데 이거. 아, 까비. 그래도 재밌겠다 여러분. 우리 사장님 다시 한번 십일만 통쿠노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